안녕하세요. 청춘순환 사춘기입니다. 오늘의 참견 주제는 과연 무엇일까요?
참견 주제는 바로 빈용기 반환 상태의 참견입니다.
와, 어떤 사연들이 왔을지 참 많이 기대되는데요. 희경 MC님께서는 혹시 빈용기 보증금 제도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?
당연하죠. 빈용기 보증금 제도는 주유나 음료의 판매 가격에 빈용기 보증금을 포함시켜 판매를 한 후 소비자가 다시 빈용기를 반환할 때 보증금을 환불해주는 제도입니다.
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사연을 만나보러 갈까요?
설날 명절 후에 빈 용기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. 이제 외식을 잘 못하게 되고 이제 배달도 시켜 집에서 주로 사와서 먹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에 빈 용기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고 보관하게 되었었어요. 그래서 재활용해가지고 쓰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어. 남자친구는 그냥 버리라고 하는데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많이 고민되시겠어요.
그럼 제 생각에는 빈용기를 소매점에 반환하면 돈이 생긴다는 것을 남친이나 부모님에게 자연스럽게 어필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남친이나 부모님도 그냥 버리라고만은 안 하시겠죠?
맞아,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고민이 해결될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사연 만나볼까요?
친구들이랑 집들이를 했는데 술을 진짜 엄청 마셨어요. 집들이한 기념으로 친구들을 여러 번 초대하다 보니까 소주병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더라고요. 쌓인 소주병들을 보면 치우기도 귀찮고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너무 고민이 많아요. 전부 분리배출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빈용기 보증금이라는 제도가 있던데 그 제도를 이용하는 게 더 효율적일까요? 혹시 MC님들만의 빈용기 수칙 같은 게 있을까요? 있다면 좋은 방법 추천해주세요.
소주병은 분리배출보다는 빈용기 보증금 제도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이제 제가 만약에 집에서 술을 마신다 하면은 맥주병이랑 소주병을 자기 전에 깨끗하게 씻고 말리고 잡니다. 그러면 다음날 일어났을 때 병들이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말려져 있거든요. 그리고 소주병이랑 맥주병은 금액이 달라요. 그래서 소주병, 맥주병을 분류해서 들고 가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. 아무래도 분리배출을 하면 소주병을 그냥 버리는 거에만 그치는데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활용하면 소주병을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돈을 조금 더 챙길 수 있다는 그런 점이 더 좋습니다.
네, 저도 영진님 말대로 그냥 분리배출보다는 빈용기 반환 제도가 본인에겐 더 좋을 것 같아요. 분리배출해버리면 반복 사용이 가능한 빈용기를 그냥 버리게 되어 환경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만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이용하면 내가 갖다 준 빈용기를 재사용하게 되어 환경도 생각하고 돈도 받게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빈용기 재사용을 위해 빈용기를 잘 씻어서 근처 소매점이나 반환처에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사연자님 덕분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빈용기는 유리함에 절대 분리 배출하지 않고 반환을 실천할 수 있도록 사연자 두 분 모두 해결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다른 한번 가볼게요.
뒷문에 놔달라고 하시는데 뒷문에 놔두라고 하셔가지고 뒷문 창고에다가 놔뒀습니다. 원래 제 물건을 보관한다고 한 번만 만들어주셨습니다.